강원도는 정말 건강하고 깨끗한 맛이 매력인 것 같아요.
네.
보양식도 남다르고요. 또 아이디어가 묻어나는 새로운 맛조차도 딱 보면은 몸이 막 좋아질 것만 같은 그런 음식들이잖아요.
맞아요. 강원도 하면 청정 먹거리가 참 많잖아요. 제가 강원 삼육오를 함께하면서 굉장히 좋은 공기도 마시고 맛있는 걸 많이 먹어서 살이 오동통하게 예뻐졌다는 말, 예쁘게 살이 올랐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음. <laughs> 당황스럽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도요, 우리 리포터들은요, 이 수많은 맛있는 음식들을 딱 코앞에 두고서
네.
어,
어떻게 안 먹을 수가
네,
그런가요?
있겠어요.
맞아요.
<laughs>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이 리포터의 숙명이란 이천십구 년에도 계속될 것만 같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연희 씨?
네.
자, 연희 리포터와 저는요, 이천십구 년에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더욱더 푸짐하고 맛 좋은 소식 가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다이어트는 멀리 <laughs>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저는 대리만족으로 보면서 괴로워하면서 다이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항상 하는 말이요. 다사다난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연희 씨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한 해 동안 정말 기억에 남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많은 일들이 펼쳐졌는데요. 제가 한 해를 정리하면서 굉장히 기뻤던 일도 있었고요. 정말 뭐 놀이기구 타면서 무서웠었던 적도 있었고요. 감동받은 일 정말 많았는데요. 그래서 정리하느냐고 힘이 들었습니다. 소식요정 이연희와 함께한 이공일팔 강원 삼육오 모아 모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정든 이공일팔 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엊그제 시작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이네요. 이 강원도의 크고 작은 일들과 늘 함께했던 생방송 강원 삼육오, 저도 늘 함께였죠. 그 울고 웃었던 일 년을 되돌아봅니다. 함께 가보실게요. 이천십팔 년은 황금개띠의 해였죠. 첫 방송은 사람들과 가장 친한 반려견과 함께 황금개띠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습니다.
맞아요. 저도 기억이 나네요.
어, 올해 복 많이 받으셨죠?
왔어요, 왔어요. 올해도 또 왔습니다.
겨울 대표 축제인 화천 산천어 축제를 시작으로 강원도 이슈에 빠지지 않았던 소식요정 이연희. 이 아름다운 조각 작품을 감상하다가 세상에 촬영하면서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미처 치우지 못한 얼음가루에 미끄러져서 촬영 중에 카메라가 반토막이 나는 사고가 있었어요.
어이구, 오, 어떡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식을 끝까지 전했죠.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산천어 축제 화이팅!
이천십팔 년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빅 이벤트, 바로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인데요. 메달의 불모지인 썰매 종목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우, 다시 봐도 가슴이 뭉클해지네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최고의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음소리 속에서 환호성이 계속 들리더라고요.
이때 굉장히 설렜거든요.
콘서트마다.
다시 봐도 반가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꽃미소 한번 날려주세요.
저런 거. 그죠? 연희 씨 너무 좋아하셨잖아요.
지금
네.
좋아.
쉬고 싶어요.
어, 그게 정답. 좋습니다. 전화 손 안 씻었어요?
화나신 거 아니시죠? 사심 인터뷰.
동계올림픽에서 떠오른 또 하나가 바로 컬링이었죠. 비인기 종목이었던 컬링을 국민 스포츠로 만들어줬는데요. 은메달리스트 팀팀에 이어 춘천시청 여자 컬링팀이 활약하는 모습도 만나봤습니다. 또 다른 신화를 써나갈 자랑스러운 춘천시청 컬링팀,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어.
계속 더 열- 국가대표를 달아서 베이징까지 가서 베이징에서도 한번 메달을 <laughs> 노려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핫 이슈가 동계올림픽이었다면 춘천에서의 핫 이슈는 오십칠 년 만에 새로 지은 시청사인데요. 춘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탄생했습니다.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일을 처리할 수 있는데요. 자연과 조화를 이룬 설계로 시민들의 휴식처가 됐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고 가고 계신데요. 시민들이 직접 참여했던 대규모 프로젝트도 있었는데요. 시청의 한쪽 벽면을 장식하게 될 춘천 시민들의 얼굴이 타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준비 과정과 설치까지 소개했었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만든 이천십팔 개의 얼굴 작품들.
직접 참여한 시민들은 정말 평생 소중한 추억이 됐겠죠.
가까이에서 보시면 하나의 얼굴로 보이지만 멀리에서 보시게 되면 봉의산과 들과 호수와 하늘이 보여지는 그런 이미지가 됩니다.
네. 사계절 펼쳐지는 강원도 축제에도 늘 함께한 생방송 강원 삼육오.
대표 축제죠?
맞아요.
네. 리포터분들 참 부러워요. 저렇게 잘 놀 때는.
다시 봐도 신나요. 저도 재밌게 놀았거든요. 여름은 화천은 쪽배들이 장식하는데요. 짜잔, 제 얼굴까지 이렇게 제가 준비한 쪽배입니다. 굉장히 정성스럽게 만들었거든요. 제 배가 굉장히 부끄러워서 볼이 빨개졌어요.
어우, 네. 어, 떴어, 떴어, 떴어. 어, 괜찮네. 어, 어, 성공.
성공했던 기억이 나요. 굉장히 예쁜 배들이 많았거든요. 이 춘천을 대표하는 축제인 닭갈비 막국수 축제, 새로운 경험도 많이 하고 축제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재미들을 만끽했습니다.
또 저렇게 축제장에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명수 씨 꼭 가보세요. 또 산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실내마을에서 벌어지는 김유정 문학제. 김유정 작가의 소설의 재미와 감동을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축제도 축제지만 참여하는 분들의 끼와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참여자분들을 보니까 저도 분발해야겠더라고요. 굉장히 끼가 많으세요. 동상이, 동상이 움직여요.
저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내년에는 어떤 모습일지 또 놀러 갈게요.
백십일 년 만에 최악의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최근의 폭염이 강원도를 강타한 최악의 폭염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늘 즐거운 촬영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사상 최악의 폭염으로 기록됐던 올 여름, 이열치열로 더위를 이겨냈는데요. 이럴 때는 정말 리포터도 극한 직업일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시죠, 경유 씨?
알죠, 알죠. 특히 우리 연희 씨 거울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다시 봐도 짜릿해지는데요. 너무너무 더웠고요. 너무너무 무서웠고요. 또 막, 하지만 막상 해보면 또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무섭다고 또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아우, 우리 연희 씨는 프로니까 또 이런 거 해내고 말아요.
네, 어우, 눈물 나요.
눈물 닦으세요, 연희 씨. <laughs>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좋은 곳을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저도 참 많은 곳을 다녔는데요. 다니면 다닐수록 강원도의 자연만큼 좋은 곳이 없습니다. 아, 이때 정말 힐링했거든요.
아우, 예뻐라. 아, 좋네요.
다시 봐도 참 좋습니다.
네.
원래 춘천이 이렇게 예뻤나요?
다시 한번 춘천을 사랑하게 됐어요.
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
아름답네요, 정말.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
잠시 감상하시죠. 새봄이 시작되면서 온몸으로 저는 봄을 느꼈는데요. 진달래전을 시작으로 먹을 복이 참 많이 어, 넘쳐났던 것 같아요.
봄의 그 상큼함이 딱 입안에 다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많이도 드셨죠?
많이도 드셨죠? 네.
먹는 거잖아요.
이 맛있는 거 정말 많이 먹었는데요.
닭갈비를 먹어야죠. 아, 맛있겠다.
화면 속에서 더 맛있게 더 푸짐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었는데 부러워하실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게 많이 먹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어, 매운 거 먹을 때 특히요.
매운 거 잘 드시잖아요.
잘 먹지만 진짜 매운 건 힘들더라고요.
<laughs>
저날 저 침이 막 나왔어요.
사실 화면에는 한 컷 나왔는데 리포터도 한 열 번 먹어야 돼, 알죠?
들어는 보셨나요?
진짜요.
묵은지 등갈비집.
근데 힘들긴 해도요.
등갈비도 있고 묵은지 먹고
다시 보니까 또 먹고 싶어져요.
맞아, 맞아요.
가을엔 살이 찐다고 하잖아요. 살 쪄야 되지, 이 맛이면.
어, 맛있어요. 이 철원 와수리 오일장에서 먹었던 베스트 쓰리. 맛있는데, 알죠? 맛있는데 매번 이 맛을 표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진짜.
아, 저 쫄깃한 식감.
절 데려가세요. 제가 표현해 드릴게요.
연희 씨 같이 가요.
여기서 먹고
이게 표현력의 한계를 느낄 때마다 리포터도 너무 답답해. 진짜 너무 맛있을 때마다, 그죠?
<laughs> 네.
뭐 저렇게 먹는 게 표현이죠.
그렇죠. 그냥 잘 먹으면 돼요.
네.
또 강원도립극단에서 공연을 펼쳤던 연극 메밀꽃 필 무렵의 연습 현장을 찾아갔었는데요.
애비가 밥 먹여줘? 그러니까 그만 좀 하셔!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열연 뒤로 저는 연기를 했어요. 신들린 엉덩이 연기!
오, 저 아름다운 손짓, 어, 저 매력적인 엉덩이.
기억나요.
네, 엉덩이 연기 점수는?
백 점! 네.
백 점 받으셨어요.
끊어주세요. 하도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빨리 끊어달라 그랬어요.
<laughs> 또 봐도 재밌네요.
웃고 놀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곳과 문화가 있는 현장도 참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강원의 자연과 삶, 이공일팔 힘 있는 강원전까지 정말 많은 곳을 다녔습니다.
아우, 이렇게 보니까 약간 짠하기도 한데요.
네. 예, 그리고 매년 가을을 조각으로 물들이고 있는 춘천 엠비씨 현대 조각 초대전. 대한민국 현대 조각의 과거와 오늘 그리고 미래까지 만나는 자리인데요. 저도 이렇게 고상하고 우아한 아이템에 불러주시면 잘할 수 있거든요. 아시, 아시죠, 작가님?
안 돼요. 엉덩이 춤 추셔야죠.
<laughs> 아, 예쁘죠?
그래도 지금은 좀 괜찮지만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아직도 있어요?
정말 많이 활약했죠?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저를 되돌아볼 수 있게 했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이 불편한 몸으로 봉사를 하고요. 추운 날씨에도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셨던 분들. 그래서 아직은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만난 분들 진짜 한 분 한 분 정말 잊지 못하죠,
그러면 언제까지
네.
우리는.
봉사활동을 하고 싶으세요?
어, 제가 전동차를 탈 수 없을 때까지 봉사할 거예요.
아,
그럼 오래 타셔야
네.
대단하신 분입니다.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한 구십 살 정도는 안 될까?
울고 웃다 보니 어느새 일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돌아보니 다 좋은 추억이었는데요. 내년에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그때에도 생방송 강원 삼육오에는 저 소식요정 이연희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방금 경윤 씨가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한 분 한 분 다 기억이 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도 보니까 다 기억이 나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정말 많이 다니고요. 많은 분들 만나셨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셨고 기억이 또 새록새록 하겠어요, 연희 씨.
네. 사실 영상을 보니까 좀 눈물이 날 것 같긴 한데요.
네.
올 여름에 너무 더워서 사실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 우리 제작진들이.
맞아요.
근데 <laughs>
울어요?
울지 마세요.
식당에 갔었는데 제가 너무 힘들어서 누워서 잔 적도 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많이 배려를 해주셨거든요.
어. 음. 음. 아이고.
그리고 촬영장 다니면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칭찬도 굉장히 많이 해주셔서 힘도 났습니다.
음. 음.
정말 많은 분들도 만났고요.
네.
또 많은 어, 좋은 분들도 만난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고 뭉클하기도 하네요. 빨리 정리해 주시죠.
아우,
<laughs>
어떡해요.
이렇게 우는 연희 씨의 모습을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상패라도 하나, 꽃다발이라도 하나 이렇게 안겨드려야지 눈물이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사실 우리 리포터들은 이렇게 출연자 입장이지만 이 우리 출연자 뒤에서 노력하시는 우리 제작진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연희 씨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연희 씨 앞으로 우리 제작진분들 말 좀 잘 듣고 잘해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연희 씨가 엔지를 그렇게 안 낸다고 하는데 엔지 컷이 하나도 없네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엔지를 내도요, 굉장히 작가님하고 피디님이 너무 재밌게 잘 이렇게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내년에도 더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마지막 날 철이 들었네.
그러니까 울지 마세요, 두 분. 두 분 경윤 씨도 울 것 같은데 울지
알겠습니다.
아유, 전 아니에요.
마시고. 네.
<laughs>
이천십구 년도에도 열심히 뛰는 소식요정 이연희가 되겠습니다. 화이팅!